예, 야청도의성 보겠습니다. 여기서 야청도의성 할 때 이 야자는, 야자는 이 밤야자죠, 그죠? 이 밤이란 뜻이고, 밤에. 응? 그 다음에 이 청이라는 것은 뭐예요? 듣는다 이거죠. 듣는다. 그 다음에 도의성, 요거 도의성이 뭐냐면 이게 뭐 다듬이질 소리예요. 제목이 뭐야? 다듬이질 소리를 밤에 듣는다 그런 얘기예요. 도의성 아시겠죠? 예, 의가 옷 의죠. 옷을 뜻하는 거고, 그죠? 소리, 소리. 그 다음에 요 도자가 여러 옥편에 없어요. 거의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도자가 뭐냐면 이 그 다듬이질과 관련된, 그죠? 다듬이, 그러니까 도의라면 옷을 다듬는다 이런 얘기예요. 다듬이질 한다 이런 얘기예요. 서리 하늘에 서리, 요 서리 하늘이라는 것은 배경을 알려주죠. 어떤 거, 시간적 배경을 알려줍니다. 가을. 그러니까 서리 하늘에 달 밝은, 가을 달이 밝은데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달이라고 해야 되니까 뭐 밤이라는 거죠. 밤. 가을 밤. 가을 밤에 은하수가 빛나요? 은하수가 빛나. 그러니까 가을밤과 은하수는 뭐냐면 지금 고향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러한 배경이 되는 거죠. 이국 땅 머무는 나그네 표표. 이게 뭐예요? 상황이에요. 상황. 이국 땅이라는 것은 여기서 일본을 뜻합니다. 참고로 이 양태사라는 사람이 뭐냐면 이 발해 사람입니다. 발해 사람. 여러분 국사 시간에 배웠죠? 이 발해 사람이 남긴 작품이 좀 드물어요. 그래서 이게 가끔 나옵니다. 이국 땅 머무는 나그네. 그러니까 이 양태사는 사람이 일본의 사신으로 발해에서 이제 갔다가 일본에서 발해를 떠올리는 거죠. 귀향 생각 깊도다. 이게 핵심이죠. 그죠? 고향을 그리워한다. 밤에 고향을 그리워한다. 근데 고향을 그리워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를 듣느냐? 다듬이 소리를 듣는 거예요. 긴긴 밤 홀로 앉아 시름을 이기지 못하는데, 시름. 그죠? 시적 화제의 상황이죠. 뭐 고향 생각에서 비롯된 시름이겠죠. 홀연 들리나니 무엇이 들리냐? 이웃 안악의 다듬이 소리, 요거죠. 이게 뭐 도의성이, 도의성. 그죠? 그러면 시험에 뭐가 잘 나오겠어요? 요게 나와요. 다듬이 소리. 왜? 이 다듬이 소리를 들으면서 뭐 고향을 더욱더 그리워하게 된 거죠. 고향을 더욱더 그리워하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뭐 청각적 심상.
그래서 요 다듬이 소리가 이 시에 갖는 기능이 뭐냐, 이런 문제가 가끔 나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다듬이 소리 정리해봤습니다. 바람결 따라서 끊일 듯 이어지며 별들이 기울도록 잠시도 멎지 않네. 뭐가? 다듬이 소리가. 지금 다듬이 소리를 계속 이야기하죠. 끊어질 듯 이어지는 그런 다듬이 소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국을 떠난 후로 저 소리 못 듣더니, 그런데 왜 이 사람이 다듬이 소리를 들으면서 고국 생각을 하느냐? 일본에는 다듬이질이 없어요. 일본에 다듬이질 문화가 없습니다. 이거 무슨 문화야? 우리나라 문화죠. 그러니까 일본에 왔는데 다듬이질 소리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더욱더 간절해지는 거죠. 미국 가가지고 있다가 김치 냄새 맡는 거 똑같은 거죠. 그죠? 먼 이역 땅에서 그 소리 다시 듣네. 그죠? 지금 고국에서 듣던 다듬이 소리를, 다듬이질 소리를 이국에서 듣고 고향을 더욱더 그리워하게 되었다. 그런 얘기죠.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강조하는데 무엇을 이용했어요? 다듬이 소리. 그죠? 그래서 야청도의성. 이 도의성이 뭐야? 다듬이 소리라는 거예요. 다듬이 소리. 됐습니까? 그렇게 어려운 시죠. 어려운 한 시는 아니죠. 그러니까 고향, 지금 이국 땅에서 시적화자가 고향을 그리워하다가 가을달 밤에, 저 달밤에 무슨 소리 듣는 거야? 다듬이 소리를 듣고서 고향을 더욱더 그리워하게 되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도 살펴봤지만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죠. 그러니까 뭐 7원. 근데 몇 줄이에요? 8줄. 8줄은 율시라고 그러는데, 그렇죠? 율시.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7원 율시다. 그 얘기했습니다. 그죠? 만약에 이게 5개면은 5원. 그죠? 5원. 여기 나오잖아요. 도의성 나오죠. 도의성. 다듬이치 소리라니까. 감상의 길잡이. 시적 화자는 먼 이국 땅에서 고향을 그리워하고 있다. 이게 시적 상황이죠. 먼 이국 땅의 일본을 뜻하는 거고, 고향이란 발해입니다. 홀연히 들리는 무엇 때문에? 다듬이 소리 때문에 화자의 심해를 더욱더 자극하고 있다.
청각적 심상이 주제로 승화되는 고도의 표현기법을 구사한 시로 다듬이 소리는 아름다운 선율의 소리로서 여인과 청자의 거리를 좁혀주고 좁혀주고 작자의 격렬한 시름과 탄식을 교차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발해에 대한 그리움의 정도를 더욱더 심화시키죠. 이게 다듬이 소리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제 별표, 타국에서 고국 그리워함. 양태사라는 것은, 양태사라는 사람은 발해 사람이죠. 8세기 중엽 사람인데 일본에 많이 건너갔던 사람입니다.